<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 스태프나 뭐 좀 좋은 거 하나 뜨면 좋겠는데.
오늘 한번 뜨냐? 차가 뜨면 좋겠는데.
아이고.
Bind 좀요.
Bind.
저 썼어요.
아, 씨.
어! 삥 났다. bind 아무나 써도 돼.
내가 bind 넘.
오케이.
넣었음, 넣었음.
여기 다 있네? 아니네.
넘어가. 아, 왜 안 넘어가죠? 아, 이런. 아씨. 넘어가야 되는데.
와, 스탯 오만 육천.
뭐가?
스탯.
Stack?
개뽕 지린다. 안 돼! Bind죠?
아, 나 안 넘어가죠.
Bind? Bind go. 매겼음. 어, 저항인데? 아, 썼나 봄. 아, 걸렸다. 같이 뭉쳐있을 때 bind를 써야 되는데?
아,
뭐야? 아, 씨발. 아, 뭔데? 아, 빡치네.
와.
안 넘어가지. <laughs>
그, 와, 이거 우리 이번, 이번 못 넘긴다.
아, 존만 게임. 씨. 와, 피를 못, 못 갔네?
이게 bind 같이 뭉쳐있을 때 써야 되는데 따로 있을 때 bind를 써서 그럼.
디코 해야겠네.
죄송, 제가 못 가서 그럼.
똑바로 좀 하세요, 선생님.
<laughs> 아, 죄송, 죄송. <laughs> 안 넘어가짐.
아, 여기 계속 기다리고 있었네? 말 안 되는 거 보소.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나 게이지가 안 차. 큰일 났어.
그거 피해야 됨, 피해. 이것도 이 패처럼 그거 피해야 됨.
아니, 아니, 피, 피하고 있는데.
응.
보조, 제발 확인 좀.
아, 초, 아니, 킹 당하니까 안 피해져.
오, 씨발, 이거 뭐야? 깜짝이야, 씨.
<clears throat>
Bind는 뭉쳐있을 때 기기. 아, 뭐야, 이거, 씨.
아, 생각해보니까 해도 까였네. 큰일 났네.
어, 나도 해도 까였네? 왜 까였지?
나 아까 그 거미줄 맞았어.
나 왜 까였지? 깔 게 없었는데. 맞아서 까졌나?
도어 쿨 돼요? 도어 한 방 주실?
오케이, 오케이. 또 받았다.
나이떠, 나이떠.
도어 확인.
그,
아니, 이번에 못 간 거는 우리 <laughs> 세 명이 못 넘어가고 있어서 가지고.
맞아. <laughs>
나 근데 저번 주부터 계속 이러네. 저번 주에도 안 넘어가지던데.
딜을 하세요, 딜을 선생님. 최?
네? Good.
아, 극딜기 돌아왔는데 지금 쓰면 될라나? 어, 되겠다. 맞죠? 쓸 거임? 아, 씨발.
근데 안, 안 써도 돼서 난 뭐 딱히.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스탑하는 거 다른 칸에 사람 없으면 굳이 스탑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걸 모르지 않나, 우리가?
아니, 이거 파티 여 옆에 같이 떠 있잖아요.
안 떠있는데?
아니, 파티, 파티 바 보면은 같이 있으면은.
아닌데? 그거 다른 데 있어도 그거 체력 보임.
아, 그럼? Bind.
아니, 됐어? 너, 너 보면 아까운데?
뭐야.
아, 그럼 나 바이, 뭐 bind 많잖아요, 우리 근데. 체력바 못 봐버리기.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씨. 아니, 카이스 보사기라서 안 보여!
<laughs>
아니.
아, 여유롭네. 아, 이런.
저 아예 꺼야겠다.
근데 문제가 나도 다 껐는데 안 보임.
아니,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 저거? 아니.
아, 근데 보조가 없는 게 많이 큰갑다. 내가 저번에 일 패 때 칠 점 몇 조 넣었는데 벌써 지금 칠 조를 넣었네. 보조를 끼니까.
<coughs> 근데 윌은 뭐냐? 이거 전투 측정 안 되지 않음?
왜? 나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이게 아니고 그거 그냥 피 다 까고 때릴 수 있으니까.
시간대가 끊으면 돼.
아씨.
아, 씨발, 뭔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어, 죽을 뻔했네.
와, 나 해도 까였다. 아씨. 아씨.
좆될 뻔했네.
와.
어, 이게 또 뭐냐? 왜 이렇게 존나게 떨어져? <laughs> 하다다잉. 아, 무슨. 까떡. 와, 나 어디야?
굿.
레알.
<laughs> 아, 불 좀, 불 좀, 불 좀. 아,
어디야? 아, 오씨. 깜짝이야. 뭐야?
오케이.
넘어가. 아이고. 다 왔나?
아니, 근데 제가 한 했음.
<clears throat> 와, 나 많이 넣는다, 딜. 일 패 체력이 몇이라고 했죠?
뭘?
감개 무량이네, 진짜.
이거 근데 피 다 까도 근데 그거 뭐지?
아, 딜 들어감?
들어감.
그 들어가지 않음?
측, 측, 측정됨. 카운터 됨.
근데 어차피 딜 안 넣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거 측정이 안 될 텐데.
피 깠는데 딜 안 넣잖아, 근데.
가운데, 쉐일 십 초 전.
이거 들어가기 전에 말점 설정 바꿔야 돼서.
아, 누가 감기 걸렸어.
아, 잠깐만.
아, 곧 죽겠네.
아,
뭐 왜 안 와? 여기 늦게 와.
가드.
오케이.
하면 다 깨진다. 아유, 씨, 깜짝이야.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힘들어.
아, 무섭게 썼네, 쫄아가지고. <laughs> 포도송이 진짜. 아이고, 오씨.
야, 이거 떨어지는 거 왜 이렇게, 뭐 좀 심한데?
깜짝이야, 깜짝, 깜짝이야.
살벌하게 떨어진다, 진짜. 십 초.
저 준비 완, 어,
저 준비 완료.
왜? 때렸음? 실수로?
플, 플레이어 관리.
<laughs> 플레이어가 뭐임, 근데?
전기줄.
그냥 가죠.
어? 참고. 어차피 극딜기 있지 않음, 다들. <clears throat>
음. 인피 없으시다는데.
아이,
아, 없어도 돼. bind만 하면 돼.
그만해.
Bind, bind, 바로 bind 좀요.
아, 준비 시간이 더 걸려, 씨.
아, 한 줄 세는 거 실화냐, 진짜? 개빡친다, 씨발.
조싸기.
아, 나 죽었네.
어디야? 어, 아파.
밀도 디코하면 재밌네.
윌 디코하면 꿀재밌는데. 윌이, 윌이 제일 재밌어.
윌 졸라 재밌.
님은 뒤,
<laughs> 이피, 이피 때 죽으면 욕 존나 먹어야지.
윌이랑 수우랑. <laughs>
<laughs> 아, 조진네?
마, 말하다, 입에다 죽으면 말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짐.
<laughs>
<laughs> 개꿀잼.
<clears throat> 아이, 죽었다잉. 아, 난 편안하게 패턴 넘어가겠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좆됐다.
설마.
어우, 깜짝이야.
피해.
네. 아, 패턴, 그거 안 됐구나.
와, 카이저 저 사이 무적기로 버티네? 실화냐?
<laughs>
<laughs> 아, 잠시만.
아니, 아니, 나, 나도 무적기 하고.
나 피가 없어가지고.
저 스타일 캐릭터 말 안
반칙이야, 반칙.
쫄았어.
돼. 오우, 씨, 놀래라.
어, 뭐야. 넘어가는데?
넘어갔지?
아, 난 못 넘어간 줄 알았음. 아,
심업을 다시 가능?
템 잘못 끼고 있는데, 지금? 아, 밀격사라. 지금이다. 아니야. 아, 우리 bind 써야 되는 거 아님? <laughs> Bind 왜 안 씀? Bind, bind, 해쌤. 오늘 성, 성콜 선생님 일 제대로 안 하시는데? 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왜 못 넘기지? 아, 죽는다. 아씨, 키 잘못 눌렀다.
뭔데?
잘 까인다. 그래도 이 정도면 옛날 그때보단.
<laughs> 옛날 그때.
<laughs> 그, 안 불리던.
엄마, 아, 나 피 개딸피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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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준 거지?
아, 님들 내가 영웅함.
십 초 남았음.
내가 다 깨드림. 아, 왜 안 까요, 씨.
아! 다 깨준다면서요.
<laughs> 왜 안 까요?
아, <laughs> 진짜.
아.
아, 했잖음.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와? <laughs> 아이씨, 다 죽어 있는 거 실화임?
<laughs> 아.
와, 에바야. 왜 그거 안 돼?
어.
아, 아직, 아직 덜 깠나?
어.
설마?
에이.
아이씨.
패턴.
거미줄 있는데?
아, 이런 거 무적기 있는 나한테 뭐.
제발.
어?
뭔 소림?
죽냐?
어, 잠깐만. 어. <laughs> 뒤집 뻔했네.
마지막.
오케이.
버프 리필?
음, 해도쿨 삼십, 아, 저항 삼십이고, 극딜기 온이고, <clears throat> 아, 이거 드랍 쿠폰 미리 먹어야겠다.
저 준비 완료? 뭐야, 씨발.
어, 뭐야, 씨발.
뭔데?
뭐임?
그냥 들어가죠, 빨리.
아이.
이 씨발. 아씨, 괜찮네. 나 왜 죽은 거임?
거미줄.
<laughs> 아씨, 말 안 되네, 진짜.
일 퍼센트 힘는 다 bind 좀?
Bind 좀.
바로 하나?
아, 나야? 뭐야. 나 딜 넣고 싶어, 이거.
흰눈.
어, 다 살아. 다들 늘었어. 첫 번째 작은 거미.
해도 좀.
두 번째 작은 거미? 뭐야? 아,
땡키, 땡키.
어, 잠시만.
아.
오른쪽으로 가세요. 흰눈.
어, 뭐야, 씨, 못 봤다. 아, 씨.
와, 님, 님 컨트롤. 아,
저 부활되면 도어 좀요.
흰눈.
안 들리네.
뭐야.
잘 안 들려요, 손님, 말이.
다 쓰셨대.
썼다고? 못 받았는데?
어, 받았는데?
이 패 나도 못 봐. 아, 우리 죽었을 때 쓰셨나 보.
아. 그럼 쿨 도면 바로 써주세요.
아.
<clears throat>
흰눈.
오, 씨발, 나 죽는다.
어, 나 왜 피가 안 찼지?
어, 나, 아, 거미줄 맞고 있어도, 앞, 그게 피가 따르는구나. 이제 알았네.
아, 뭔데? 캐리 좀요.
예. 아, 너 뭐야, 노란 눈이었네?
흰눈.
으아. 아.
어우, 좀 너무, 너무, bind, bind, bind.
Bind 할까? Bind, bind.
지금 bind 좀. 예.
넣었어. 많이 깠네. 아, 윌은 샷이 프리트라서 너무 좋다.
도어 좀요.
아, 아, 아이씨, 띵자이님.
흰눈.
후. 아, 나이씨.
아, 뭐야.
뭐야.
아, 씨, 렉.
아, 열두 시래.
<laughs>
<laughs> 실화냐.
도어 가능?
깜짝 놀랐네.
아, 씨, 개창나네.
튕긴 줄 알았네.
너 뭔 렉인가 했네. 님도 이제 살살 bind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나이스. 헤드 들어왔어요. Bind 언제지? <clears throat>
Bind 삼십 초지.
아, 나 방금도 렉이 있었는데? 뭐지?
나도. <laughs>
Bind go.
Bind 잠시만.
아, 뭐야. 아, 나 맞고 있었네.
어, 씨, 깜짝이야. 벌써 bind야?
드랍템 바꿀 시간이 있을까?
해쭉.
와, 나 패첩도 안 껐다. 아니, 제발,
해쭉.
제발 낄 수 있게 해주세요. 드랍템. 드랍템 끼게 해주세요. 제발. 그렇지.
오케이. 난 다 됐어요. 하면 될 듯.
저도 끝. 어, 떴다! 아니, 떠?
떴어?
뭐지? 어, 뭐지?
어? 아!
왜?
실화냐?
<laughs> 뭐임?
아, 죽겠다.
설마 이에스피?
이에스피보다 더 심한 거 나옴.
총, 총 나왔냐?
아, 이거.
네, 총보다 더, 시- 총보다 더 심한 거 나옴.
아, 총은 일리움이다.
오, <laughs> 이제, 오케이.
레블.
<laughs>
아씨, 좆됐네. <laughs> 마력은 또 사추이지라. <laughs> 사추 왔다 갔다 붙여.
실화냐? 아, 나 강한 불 하나 남는.
사추.